구독자 여러분, 여기가 부산지방검찰청 앞입니다. 예. 마지막 발언하고 이제 배터리가 다 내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다음에는 삼각대 준비해서 올게요. 아, 지금 유튜브 하니까 힘도 들고 빠지고요. 마지막 외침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더러운 검사놈들 부산지방검찰청 고등검찰청입니다. 저 건물이 저렇게 있습니다. 저 비로한 것들이 저렇게 머리 번쩍한 건물에서 이렇게 살고 있어요. 부끄럼도 모르고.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본주의 대한민국에서 주가 조작 범죄가 웬 말이냐? 1000만 명 주식 투자자들은 분노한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범죄자 김건희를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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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감사합니다. 검세 썩어빠지 더럽고 썩어빠지 검세놈들아, 니들은 500만원 칭감하면 몇백만원치 양주를 처먹고 뭐 99만원 무혐의. 이것들은 니들이 사람 새끼들이야. 그래놓고 무슨 자격으로 국민들을 이렇게 짓밟아대니? 우리 같은 국민들은 사소한 잘못만 해도 니들을 봐주질 않더라. 권력자는 막 뽕을 빨든 뭘 하든 돈으로 치대든 니들 검세놈들과 함께 다 봐주면서 왜 우리 국민들은, 야 이것들아, 니들 월급 누가 주고 있어? 내 같은 국민들의 혈세다 이것들아. 국민 혈세로 월급 받아 처먹는 것들이 있다고 더러운 짓을 해. 어디 감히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범죄자 김건희 무혐의 처분해봐. 나는 그때부터 알고 있었어. 이전부터. 니들 무혐의 처분하려고 계속 캐비넷에 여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 이 더럽고 썩바지 검사놈들아! 감히 국민을 이기려고 까불지 마라. 그 전세계 그 어떤 나라도 국민을 이겼다 권력이 없다. 우리나라 국민이 얼마나 위대한 국민인데, 전두환이도 끌어내리고, 다 끌어내렸어 이것들아. 까불지 마. 니들은 지금 우리 나와 뜻을 같이 하는, 내가 지금 혼자 와 있는 거는 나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야. <laughs> 내 지금 유튜브로 내 동료들이 다 지켜보고 있어요. 아주 박수를 받고 있거든. 그나 상관이 없고, 니들 지금 국민을 상대로 니 지금 전쟁 전전도 포함한 거야. 니들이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범죄자 김건희를 무혐의로 종결하는 순간 나와 뜻을 같이 하는 민주진영의 동지들은 니들 검사들 밖에서 끌어내! 검찰청 해체운동에 돌입할 거야. 어디 지금 니들 지금 딴 지금 찾아놔라. 조만간에 정정도 가면 니들 오래 못 버틸 거다. 국민들 이기려고 까불지 마. 더러운 것들이 어디 지들은 뭐 심심하면서 율수함 저때 받고 골프 접대 받고 왜 처벌 안 하니 니들? 우리가 남이가 검사 니들은 다 뭐 검사 동일체. 아이고 기가 찬다 이것들아. 뭐 검사 동일체 참네.
더 이상 국민을 우습게 알지 말라. 더 이상 국민을 짓밟아대지 말라. 내가 자그마치 18년, 18년 동안 참다가, 18년째가 되는 올해 본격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어. 나는 니들 이길 자신 있다. 왜? 내 대에는 대한민국 국민, 70%가 넘는 사람이 나를 지지하고 있어. 이것들아 까불지 마! 지금이라도 니들 조직이, 검찰 조직이 살아남고 싶으면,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범죄자 김건희, 빨리 구속해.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 느리면 느릴수록 니들이 해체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야. 그따구로 하면서 그 더러운 입에 뭐 검찰청 전하면 뭐 공정하고 정의로운 검찰 이게 문 개풀 뜯는 소리야? 그런 검사가 어딨어? 공정한 검사가 어딨냐고 여기? 있으면 다른 놈이라도 나와봐! 니하고 토론 좀 해보자! 검사 니들은 여태껏 해왔던 짓을 보면 법을 집행할 자격이 없다. 법을 집행할 자격, 이 없을 뿐더 니들 대한민국 국민 자격도 없어. 나라가 이렇게 무너져가는데, 한남동 근간에, 윤석열 김건희는 국민 혈세로 2156만원짜리 화장실 변기를 쓴다? 이 말이 돼? 내가 강남에 다 알아봤어. 인터넷 업체. 최고급 5군데 300만원이면 떡을 쳐 이것들아! 그 나머지 1856만원 누구 주머니로 들어간 거야? 수사해라. 이거 국고손실죄 아니야? 딱 봐도 국고손실죄잖아. 거기서 전동카트 1054만원? 야, 200만원이면 됐다고 하더라 이것들아. 왜 이렇게 수사 안 하고? 이재명 국회의원, 나 그 사람이랑 아무런 관계도 없는데, 그 사람은 그래도 최소한 자기가 말한 건 지키고 살아왔던데 내가 검색을 해보니까 왜 그렇게 괴롭히니? 이재명 국회의원이 그렇게 두려워? 죄를 지은 사람을 처벌하라고 내가 국민들이 니들 월급 주는 거야. 니들은 월급 받을 자격이 없다. 국민들에게 그렇게 힘들게 살면서 그렇게 고생하면서 니들 월급 주고 있는데 니들이 이게 국민들한테 할 짓이야. 하여튼 나도 이제 요즘 땡볕에 지치고 내가 요새 자주 나왔거든. 검찰청 악어들아, 이 비루한 것들아, 나도 요즘 지쳐. 보약 한잔 먹어야 되겠어. 나도 좀 쉬어야 되니까 빨리 무혐의해. 김건희 빨리 무혐의해라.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범죄자 김건희. 와, 그리고 김건희 애미 최은순도 같이 해먹었더라. 와, 대단한 사기꾼 모녀야. 뭐 영부인 까라 그래라 임마. 영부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빨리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범죄자 김건희 무혐의 처분해. 나도 내 평생에 하고 싶었던 일, 니들 더럽고 썩어 빠진 검찰 조직 해체운동에 나와 뜻을 같이 하는 민주주의의 동지들과, 니들 밥줄 끊기 운동 한번 해보자. 재밌겠네. 니들 직업 딴 직업 찾아라. 니들 그래 오래 못 버틸 거야.
감히 더럽고 썩어 빠진 검찰놈들아, 국민을 이기려고 까불락대지 마라. 어디 감히 국민을 이기려고, 어? 거만한 것들이. 아, 법 공부가 그렇게 어려워. 암기과목 완전 그 공부 나도 했는데, 어? 무슨 그 대단한 사람이라 된 것처럼 특권의식에 쌓여서, 어? 야, 더러운 검사놈들아. 그래서 최소한 경찰분들은, 어? 제 식구 감싸기는 안 해, 이것들아. 어? 죄를 지으면 처벌하는 게 마땅하다. 그게 법과 정의 아니야, 이것들아. 법을 대체 어디로 배운 거야, 니들? 어떤 교수한테 배웠니, 니들? 어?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범죄자 김건희 2년도 넘게 뭉개고 있잖아. 빨리 해, 빨리. 어? 나는 꽃놀이패야. 무혐의하면은 나는 이제 검찰청 해체운동에 나와 뜻을 가지 않는 민주진영의 동지들과, 어? 니들 밥쪽 구경동 들어갈까 임마 이것들아. 어디 감히 국민한테 까불어. 그만 까불고 빨리 결정해라. 어? 시간이 별로 없다. 니들이 그렇게 부르짖던, 그 더러운 오물통 같은 입으로 부르짖던 법과 정의에 입각해서 기본적인 수사만 해도, 어? 다시 한번 니들이 관심이 없고 모르는 것 같으니까 내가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범죄, 어? 니들 더럽고 썩 빠진, 어? 검찰의 범죄 일람표. 범죄 일람표가 뭐니? 김건희 계좌를 그대로 옮긴 거잖아, 이것들아. 거기 289번 등장하는데, 어? 범죄자라는 거 니들도 알고 있잖아. 왜 처벌 안 해? 여하튼 간에 빨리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범죄자 김건희 빨리 결론을 내라. 어? 쪽팔리지도 않니? 니들 자존심도 없어. 어? 2년 몇 개월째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게. 무혐의 처분해도 난 상관없어. 어? 무혐의 처분을 하는 순간 바로 나와 뜻을 같이 하는 민주진영의 동지들과, 어? 75% 이상의 국민들은 니들 검찰청 해체운동에 돌입하겠다. 경고한다. 어? 니들은 없어져도 돼. 어? 법을 집행할 자격도 없고 이때껏 한 짓거리를 보면 수사는 경찰로서도 충분하다. 기소장 하나 만들면 된다. 어? 니들은 그냥 없어지는 게, 어? 국민 정신건강에 이로워. 다시 한번 말한다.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범죄자 김건희 빨리 결론 내라. 어? 우리 참을 만큼 참았다. 어? 빨리 결론 내길 바란다.